주민들이 함께 모여 소통하는 커뮤니티 공간 조성.
소외받는 사람 없이 이웃의 정을 느낄 수 있는 마을 축제,
지역사회 문제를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주민활동.
지역사회 나눔 문화 활성화를 위한 봉사, 후원활동 지원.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사회 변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복지관과 함께 지역사회 변화를 위해 노력하시는 많은 심마니 후원자님들이 계십니다.
심마니 후원자님들의 후원은 풍성한 마을 만들기를 위한 사업비, 커뮤니티 공간 조성을 위한 물품 마련,
주민활동에 필요한 교육 및 활동비, 자원봉사자 및 후원자 관리 사업비에 사용됩니다.
후원자님들의 후원은 지역사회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지역사회 변화에 관심이 있는 후원자님, 지금 바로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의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
이웃동행팀에게
이웃동행팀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